동행축제는 소상공인 중소기업분들의 제품을 열흘 동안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는 행사입니다. 제가 전통시장 많이 가면 제 손 잡고 아, 장관님 그 지긋지긋한 코로나도 이겨내는데 이거 3고는 정말 힘드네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산타 홍보단도 적극 도와주시겠다고 했고, 여기 왼편에 오른편에 그 대형 우리나라 유통사 대표님들과 관계자분들이 오셔서 힘을 모아주시기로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국의 10군데에서 바자회도 하고요. 바자회 수익금과 우리가 10일 동안 하는 판매 금액의 수익금을 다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함께 할 수 있는 겨울을 만들기 위해 다가갈 예정입니다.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 정부 부처, 그다음에 유관기관, 지자체, 많은 분들, 유통사 분들까지 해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거든요. 그 도움을 하나로 뜨겁게 올려서 결과를 꼭 만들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열흘 동안 우리들의 축제가 많은 분들에게 행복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